네, 여러분 오랜만이에요. 로꼬티비의 로꼬 아빠입니다. 제가 한동안 너무 바빴어요. 그래가지고 영상을 올리지도 못하고 찍지도 못했는데 오늘부터 조금 더 영상을 다시 좀 시간이 괜찮아져서 찍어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요, 제가 최근에 강아지 음식을 만들어줬는데 그 음식이 영상을 찍었더니 꽤 힘들더라고요. 혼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기에는 너무 어려움이 많아서 좀 촬영할 수 있는 도구를 좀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. 네, 이뻐요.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되게 생각보다 커요. 이렇게 핸드폰을 여기 부분에다 이렇게 거치를 하고요. 영상을 바닥에 있는 뭔가를 찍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제가 뭐 음식을 로꼬한테 해준다 할 때도 손이 이렇게 자유롭게 두 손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지금도 사실 한 손씩 쓰고 있거든요. 이 친구를 통해서 이렇게 영상이 흔들리는 것도 많이 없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좋은 전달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. 그리고 보니까 이런 것도 들어있네요. 이걸 쓸 수 있나 봐요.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안드로이드랑 iOS랑 둘 다 쓸 수 있네요. 와, 여기다가 핸드폰을 좀 연결해 볼게요. 로꼬는 오늘도 집에서 달리는 중입니다. 이렇게 연결하게 돼요. 이거 거꾸로 연결해야 되겠네요. 거꾸로 연결을 하고 카메라를 켜게 됩니다. 생각보다 영상이 다리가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 다리가 나올 줄 알았는데 다리는 안 나오네요. 영상 보면 이제 촬영을 하게 되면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로꼬티비 로꼬 아빠입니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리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구도는 좀 잘 잡아야 되겠네요. 제가 구도를 잘 못 잡네요. 구도를 잘 잡으면 충분히 좋은 영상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로꼬 일로 와봐. 로꼬 일로 와. 일로 와. 로꼬는 오늘도 아주 아침부터 정신없이 신이 나 있습니다. 이상 로꼬티비 로꼬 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